안녕하십니까. 전국에서의 유일한 과학선생 장풍입니다. 어, 저는 과학을 뭐 좋아한 것도 있지만 과학을 가르쳐주는 걸 더 좋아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과학의 어떤 이론에 대해서 뭐 파고, 파헤치고 연구하고 뭐 이런 것도 뭐 약간은 좋지만, 그보다 더 좋았던 것은 아이들에게 어떤 좀 다른 또는 아이들을 또는 학교 다닐 때부터 친구들에게 좀 과학을 쉽게 설명해주고, 그리고 과학을 좀 더 재밌게 뭔가 표현을 하려는 그런 재미들이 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원래 수학 선생이었었어요. 수학을 가르치다가 과학 전공했기 때문에 과학을 좀 더 재밌게 가르쳐보자. 옛날에 고등학교 때 제가 공부했던 걸 토대로. 그래서 과학을 이제 좀 더 흥미롭게 생각을 해보고, 그다음에 과학을 어떻게 하면 쉽게 전달하는 것에 대해서 더 많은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어, 이제 이천이 년도 그때부터 이제 인터넷 강의가 본격적으로 좀 활성화됐죠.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제가 아예 과학 강사로 확실하게 네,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어, 사실 이 강사들을 보면 뭐 이제 중학교 강사가 있고, 그다음에 뭐 고일, 이 내신 강사가 있고, 뭐 굳이 나준, 나눈다면 그다음에 고삼 수능 선생님이 있지만, 어, 저는 이 학년의 어떤 스펙트럼을 좀 더 넓혀보자라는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중일부터 고삼까지 어차피 과학은 하나다. 똑같은 과학 개념을 뭐 중등과학, 고등과학을 나누지 말고 좀 연결을 지어보자. 학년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기, 뭐 넓기 때문에 뭐 중학교 아이들한테는 뭐 고등학교 때 어떠한 내용이 나온다. 그리고 뭐 고등학교 아이들한테는 중학교 때 이런 것들이 배웠다. 뭐 이런 것에 대한 어떤 브릿지 역할하는, 즉 연결을 잘 시켜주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, 고등학교 아이들은 뭐 공부하는 데 있어서 목표가 있죠. 대입이라는. 근데 이제 중학교 아이들은 그런 목표를 잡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그런 목표를 뭐 고등학교의 과학과 연결시켜서 조금 더 어, 선명하게 그리고 좀 더 빨리 뭐 목표를 잡아주는 것도 뭐 저의 또 장, 장점이라 얘기할 수 있고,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데 어, 좀 트렌디한 것 같아요. 트렌디하려고 더 노력한 것 같아요. 아이들과의 어떤 공감, 그리고 좀 더 공부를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어떤 요소들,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연구하고 지금도 계속 예, 연구하고 노력하고 진화하는 것 같습니다. 네.
제일 처음에 우리가 사실 생각해보면 공부를 할 때 아, 이걸 왜 배워? 라는 것부터 시작을 하죠. 근데 이걸 왜 배울까? 왜, 왜 배울까라는 것을 그냥 우리가 보면 뭐 교육청에서 다 나오는 뭐 교육 목표라던가 이런 학습 목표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뭐 중학교 때, 고등학교 때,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러한 현상과 어떠한 관련이 있는지를 먼저 차분하게 그냥 우리 주변에 일상생활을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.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제일 먼저 이 단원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제 주변에 있는 어떤 현상과 그리고 제가 주변에서 겪었던 일들, 그런 에피소드를 먼저 찾기 시작해요. 두 번째는 어, 아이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봐줘야 될 교과서. 교과서도 굉장히 오종이나 다양한 교과서가 있기 때문에 그 교과서들을 전부 다 이제 분석을 하게 되죠. 그래서 공통적인 것과 그리고 다른 어떤 교과서에서는 뭐 예를 들어 천재 교과서에서는 이러한 내용이 있고 뭐 비상 교과서에는 이런 내용이 있다라는 것에 대한 이 교과서에 대한 분석들 해줘야 되고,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어, 이 단원에서 꼭 알아야 될 것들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. 그래야지만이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도 아이들이 이제 아, 중학교 때 배웠던 것들을 상기시킬 수 있고 좀 연장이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자료들을 만들게 됩니다. 예를 들어 뭐 피피티 자료라던가, 그 다음에 뭐 어떤 시청각, 어떤 사진, 뭐 어떤 영상 이런 것에 대한 자료를 찾고, 그리고 이제 촬영을 하게 되죠. 제일 중요한 것은 저학년일수록 공부라고 느껴지면 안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이제 시험에 다가가서 시험 때문에 그 배우는 공부와 그 다음에 내가 지적 좀 능력을 키운다, 뭐 지적 호기심을 좀 만족시킨다 라는 것에 대한 뭐 그런 어떤 접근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저는 수업은 어 좀 더 재밌고 아이들에게 좀 질문도 많이 하고 너희들은 어떻게 하게 생각하겠니? 뭐 이런 식의 뭐 그런 대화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타고난 것 같아요. 이거 정말 이건 누가 따라할 수가 없어요. 제 아이디어의 원천은 샤워할 때랑 운전할 때거든요. 그 운전할 때 뭐 다다닥 튀어나와요. 그럼 바로 뭐 핸드폰 녹음을 하죠. 녹음을 해서 아, 이건 이렇게 외워야 되겠다. 좀 재밌는 문장을 만들려고 하고, 그리고 뭐 리듬을 만들려고 하고, 뭐 그냥 말도 안 되는 뭐 어떤 상황을 만들어서 뭐 딱 이렇게 암기를 시키고, 되게 외우는 게 어려울 때, 네, 아무 때나 막 쓰는 것은 아니고, 예, 예, 진짜 막 안 외워지는 거 있잖아요. 정말 이것만 외우면 끝인데 하는 그런 부분에서 암기법을 사용하죠. 요즘은 어, 아이들이 되게 표현을 어, 뭐 직접 만나서는 잘 못하지만 웹상으로서의 표현력은 굉장히 큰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뭐 아이들이 그 게시판이라던가, 그리고 제가 뭐 인스타그램을 하고 있는데 인스타그램 디엠으로던가 뭐 이런, 이런 것들에 대한 굉장히 뭐 자기 표현을 굉장히 잘 해주더라고요. 제가 제일 좀 감동? 뭐 어떤 좀 즐거움이 뭐냐면 이제 시험이 끝나고 났을 때 아이들이 아, 포기했던 과학을 다시 뭐 다시 한번 재미를 붙여봤고, 뭐 사실 아이들의 공부의 재미는 성적이 오르는 게 재미거든요. 그러다 보면 뭐 성적이 좀 올라서 뭐 너무 재밌었다. 네, 재밌어서 조금 더 뭐 더 이 학기 때도 열심히 해보겠다. 뭐 기말도 열심히 해보겠다. 또 어떤 친구는 뭐 선생님 때문에 과학, 과학을 어, 전공하는 진로로 바꿨다. 뭐 이런 얘기들이 될, 될 때마다 좀 어, 보람차죠. 그러니까 제가 강의할 때 제일 중요한 모토가 뭐냐면 제 말 한마디에 학생들의 인생이 바뀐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어, 아이들에게 좀 좋은 얘기를 해주려고 하고, 그리고 어, 요즘은 아이들이 이제 뭐 꿈도 없고 뭔가 좀 이렇게 비전이 없지만 그냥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뭔가의 어떤 그런 정신교육 그런 것들도 좀 신경을 써주려고 하죠. 네. 과학을 못했던 애들이 좀 잘해진다라는 것, 그리고 뭐 좀 관심이 없었던 애들이 조금 더 재밌게 좀 접근할 수 있었, 있다는 것, 뭐 이런 것들이 가장 보람차죠. 이미지로 암기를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그 이미지로 암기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저는 좀 이 쓰리디 이런 것들을 좀 더 좀 아이들에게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는, 그냥 말로만이 아니라 어떤 현상들을 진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강의를 한번 해보고 싶죠. 그냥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, 직접 눈으로 보면 아, 이래서 이렇구나 라는 그런 이해가 훨씬 더 백문이 불여 일견. 과학 강사는 뭐 당연히 뭐 과학에 대한 기본 뭐 이건 연구는 계속을 해야 되겠죠. 근데 이 강사라고 하는 직업이 전달을 하는 거잖아요. 전달. 사실 어, 자기가 많이 알고 있다라고 해서 좋은 선생은 아니거든요. 자기가 많이 알고 있는 것을 어떻게 좀 쉽게 그리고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잘 전달할까가 가장 큰 숙제죠. 만약에 과학 강사에 대한 뭐 비전을 가지고 있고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뭐 과학 공부는 당연한 것이고 이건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, 두 번째는 정확한 딕션, 그리고 뭐 글씨도 이쁘면 좋은 거고 여러 다양한 방법으로 공부를 해봐라. 그 강사가 그 강사로서 나도 이렇게도 공부해봤다, 저렇게도 공부해봤다, 다양한 이런 어떤 얘기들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선생이 과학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연구와 그리고 내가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잘 어, 생각해보고 한번 시도해보고 다양하게 공부하는 습관이 필요하다. 공부는 꾸준해야 된다는 것. 될 때까지 하는 게 공부입니다. 안 되는 것은 없고 될 때까지 하는 것이 공부라는 걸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감사합니다.